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어, 최근에 여러 분 오셔서 또 차를 또 구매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말리부 어, 전국 최저가 코드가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년식 사백구십만 원부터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지금 그 가장 저렴한 모델이요. 말리부 엘티젠 모델이네요. 옵션이 좀 좋은 모델입니다. 십이 년 이월 등록이고요. 이십일만 운행됐고요. 은색, 관리하기 좋은 은색이고요. 엘티젠 모델이기 때문에 뒷좌석 열선, 전방에 이렇게 보시면 내비 스마트 버튼 돼 있고요. 접이식 백밀러, 뭐 오토라이트 이런 기능도 다 돼 있고요. 네, 가죽 시트도 깔끔한 상태고요. 예, 하이패스 룸미러 돼 있고요. 에어백도 한 여섯, 여섯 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메모리 시트까지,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사고 유무는 지금 앞에 양 휀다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지금 금액대는 지금 오백이십 나왔는데요. 여기서도 가격이 네고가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흰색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주-, 계시기 때문에 말리부 엘티 디럭스 이천십삼 년 유월식이고요. 흰색이라 색깔이 좀 깔끔합니다. 지금 전동 시트도 돼 있고요. 가죽 시트 깔끔한 상태고, 키로수는 지금 이십이만 운행됐고요. 스마트 키하고 내비 매립이 돼 있고, 요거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네요. 썬루프. 네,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 지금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네, 깔끔합니다. 지금. 네, 열선 시트, 뭐 전동 뒷좌석 열선까지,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네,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고, 네, 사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네요. 이렇게 용도 이력이 없으니까 개인이 타던 거고요. 요거는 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이십이만 킬로. 요거, 요거 괜찮은데요? 가격 대비 가성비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키로수가 좀 덜 탄 거로 한번 안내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리부 엘티젠 모델이고요. 디럭스 알로이 휠이에요. 알로이 휠. 십이 년형에 십일 년 등록이고요. 십사만 운행됐습니다. 외관은 뭐 깔끔합니다. 지금 네, 내비 들어가 있고 스마트 버튼 들어가고 썬루프 들어갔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공정 이렇게 뭐 자동 에어컨이라든가 열선이라든가 뭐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스마트 버튼, 엔진룸도 깔끔하고 타이어 휠도 깔끔합니다.
네, 전동 시트, 네, 오토 라이트 기능, 뒷좌석 열선, 네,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 깔끔하네요. 지금 키로수는, 아, 사고 유무는 뒤에, 뒤쪽 단순입니다. 단순. 이것도 뭐 지금 개인이 타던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오백구십 나와 있는데, 네, 가격대 괜찮습니다. 키로수는 십사만인데 오백구십이면, 야, 지금 이게 한 이 년 전만 해도 아무리 싸도 진짜 한 천만 원 가까이 했었는데 말리부가 가격이 좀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요거 괜찮네요. 오백구십만 원. 네, 이번에는 말리부 LTZ 모델이고요. 디럭스 알로이 휠이고 십사 년 시월식이에요. 예, 옵션도 좋고 색깔도 깔끔하고요. 이렇게 뭐 가죽 시트도 깔끔, 말리부가 가죽 시트가 그래도 좀 잘 나왔어요. 뭐 현대 기아차는 다른 건 다 좋은데 옵션도 좋고 그런데 이제 기아 가죽 시트가 금방 좀 해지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말리부는 그런 내장재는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옵션이나 이런 건 좀 부족하더라도 지금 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이런 거 다 돼 있고요. 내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네, 타이어는 좀 갈 때가 됐네요. 타이어는 좀 하시면은 교환을 해드립니다. 네, 지금 깔끔합니다. 외관도 깔끔하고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 스마트 버튼, 오토 라이트, 전동 시트 뭐 이런 거 다 공조기 시스템 잘 돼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돼 있고요. 사고 유무는 앞쪽에 하고 뒤쪽 단순이네요. 뭐 큰 사고는 아닌데 여기저기 그냥 뭐 그런 단순 있다고 보시면 되, 되겠고요. 육백이십만 원, 십삼만 킬로 운행 괜찮습니다. 이것도 가성비가 상당히 게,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말리부 엘에스 모델이고요. 십오 년식입니다. 연식이 좋죠. 십오 년식에 십일만 운행 됐고요. 네, 외관은 깔끔합니다. 후방 감지기 돼 있고요. 요거는 이제 뭐 스마트 버튼 이런 건 돼 있진 않아요. 내비도 안 돼 있고, 내비야 뭐 장착해도 뭐 큰 돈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요. 네, 열선 시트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되고요. 네, 하이패스는 돼 있고요. 접이식 백밀러, 지금 오토 라이트 기능 되고, 네, 이렇게 사고 유무는 지금 문짝 단순이네요. 문짝. 문짝하고 뭐 스탬프 단순이기 때문에 거의 무사고라고 보셔도 되겠고요. 십일만 운행됐고 연식이 좋습니다. 십오 년식에 십일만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예, 연식, 연식 대비해서 이것도 괜찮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가격은 여기서 좀 더 다 내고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차들은 가격들이 다 내고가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이번에는요, 말리부 엘티 디럭스 모델이고 십사 년 팔월식이고 육만 구천 킬로미터 탔어요. 네, 연식도 좋고 지금 키로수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후방 감지 센서, 외관도 검은색으로 깔끔하고요. 네, 뭐 스마트 버튼, 내비, 가죽 시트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접이식 백밀러 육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육만 구천구백 킬로미터네요. 육만 구천. 네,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여기 뭐 뒷좌석 열선, 전동 시트, 뭐 옵션은 기본 옵션은 괜찮습니다. 지금 사고 유무는 이것도 뭐 단순이네요. 외판 단순, 뭐 용도 변경, 뭐 이력 같은 거는 없고요. 십사 년식에 육만 구천 킬로미터 단순 있는데 칠백팔십만 원, 여기서도 가격이 네고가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요번에는 말리즈 L, 말리부 엘피지 모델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리부 엘피지 엘티 모델이고 십사 년식이고 육만 킬로미터 탔어요. 차는 색깔은 흰색으로 깔끔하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오, 네, 접이식 백밀러 되어 있고요. 시트는 뭐 반 가죽 시트네요. 반. 일부 가죽 시트고 내비 들어가 있고 스마트 버튼은 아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블랙박스 돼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돼 있고요. 이거 뭐 엘티라고 그러는데 거의 엘에스 모델 비슷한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무난하고 단순이고 무사고입니다. 육만 킬로미터, 연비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천삼십만 원인데 여기서도 가격이 네고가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말리부 엘티 디럭스 십오 년형에 십사 년 시월식이고요. 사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색깔은 약간 뭐 청색하고 지색하고로 섞인 그리고 약간 애매한 색인데요. 깔끔합니다. 그래도요. 스마트 버튼 뭐 이렇게 내비도 깔끔하고 후방 카메라, 네, 열선 시트 공조기 잘 돼 있고요. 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접이식 백밀러, 오토라이트 기능, 뒷좌석도 깔끔한 상태고 뒷좌석에 열선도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전동 시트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요. 사고 유무는 앞쪽에 단순, 무척 단순이네요. 단순. 예, 개인이 사던 거고, 요거는 지금 십오 년형 십사 년 사만 킬로 운행됐는데 구백구십구만 원, 천만 원이라는 얘기고요. 여기서 가격이 좀 네고가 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한 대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리부 엘티제트 디럭스 알로이 휠 모델이고요. 옵션이 괜찮네요. 흰색이고 십육 년 등록입니다. 연식이 좀 괜찮습니다. 십육 년식에 삼만 킬로, 키로수도 상당히 좋, 좋고요. 지금 요거는 가솔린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한 대 빼고는 다 가솔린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스마트 버튼 내비, 아까 옵션은 비슷하고요. 썬루프가 지금 추가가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삼만 천 킬로.
상당히 키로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에어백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스마트 버튼, 메모리 시트, 열선, 공조기 시스템 잘 되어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급이네요. 요거 휀다 요 껍데기 하나, 예, 개인이 타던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만 킬로 천삼백오십만 원. 어, 가성비 괜찮, 요 가격 대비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이거. 예. 제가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오늘 제가 말리부를, 어, 뭐 오백만 원대부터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뭐 지방에 부산이나 이렇게 대전이나 이런 지방보다는 어, 아무래도 시세가 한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교해 보시더라도요. 예를, 예를 들어서 부산에 있는 딜러가 아무리 카매니저 전산을 본다 그래서 여기 수원이나 안산 쪽에 와서 알선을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쪽이 좀 더 비싸다라는 얘기죠. 아무래도 지방 쪽이나 또 경기도도 약간 북부 쪽이나 의정부, 파주 뭐 이런 데는 좀, 서울 이런 데는, 서울은 뭐 땅값이 비싸가지고요. 딜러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차 하나 가져오면 한 달 주차비만 뭐 이십만 원 가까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가격이 싸게 팔 수가 없어요. 그런, 그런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쪽 수원이나 안산 이쪽은 차들도 또 많이 있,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오셔서 딱 한 대만 보, 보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대 비슷한 금액대를 여러 대를 이렇게 좀 보여드립니다. 보여드려서 손님들이 예, 또 색깔이나 또 성능이나 여러 가지 이제 상태를 보시고 마음에 드실 때까지 또 보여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가격적인 면에서나 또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오늘 보신 매물 중에서 다 이제 제가 가격을 또 네고를 해드려요. 뭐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그 이상까지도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생각하시는 매물들은 오늘 보여드린 말고도 매물들 말고도 차는 많이 있기 때문에 얼마대, 예, 무슨 색깔, 연료는 뭐 그런 거를 이렇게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제사, 제가 자세하게 이렇게, 어, 확인하고 찾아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